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살기는 힘들겠지만 적어도 내가 가르친 학생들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나이키를 몰랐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브랜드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 그 나이키를 왜 알게 됐냐면은 내가 이제 고등학교 때 농구를 엄청 좋아했거든. 뭐 농구를 좀 잘하는 편이었어. 근데 애들이 그러는 거야. 아, 가영, 너 농구 진짜 잘하는데 이런 쓰레빠나, 맨날 쓰레빠 신고 농구했었거든. 이런 쓰레빠나 이런 이상한 운동화 말고 나이키 신으면 되게 잘할 것 같다고. 그래서 내가 바로 이제 얘기했던 거는 나이키가 뭔데 그랬어. 그리고 나이키 신는 거 보여주면서 이게 나이키라고. 그리고 뭐 어디서 사? 그러니까 저기 그 서현역 가면 살 수 있대. 그리고 엄마한테 가갖고 엄마 돈 주고 나이키 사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엄마가 사다 주겠대. 어, 알겠다고 했지. 그리고 엄마가 다음날에 <laughs> 나이키를 사갖고 왔어. 실제로. 그리고 신나가지고 나이키 신고 이제 그 다음날 학교를 등교를 했지. 그래갖고 농구를 딱 하고 있다가 애들한테 이제 아, 나이키 샀다고 자랑하면서 나도 농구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애들이 다 나하고 같이 농구하던 6명이 나까지 6명이 5명이 동시에 웃는 거야. 그러더니 가영 이게 나이키 아니래. 이거 나이키 아니래. 나이키 아니야. 우리 엄마 나이키라 그랬는데 아니 나이키는 아니래. 나이키처럼 생긴 건데 나이키 아니래. 나는 그때 짭이란 말을 처음 들었어. 근데 나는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한지를 잘 모르겠더라고. 이게 짭인지 그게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 사실 나이키라는 것도 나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는데 애들이 농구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에 농구는 이겨야 되니까 승부욕이 있으니까 그래서 산 건데 실제로 내가 신었던 거는 나이키 짭이었나 봐 그때 당시에. 애들이 짭이라고 하더라고. 나는 찐은 짭인데 뭐 그게 중요하진 않았거든. 어쨌든 간에 실제로 농구는 더 잘하는 느낌을 받았어. 왜냐면 쓰레빠 신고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니까. 아, 예전에 그런 적도 있어. 내가 여자친구한테 24살 때인가 5살 때 여자친구 만났는데 쌍욕을 먹은 적이. 그때는 이제 PC방에서 흡연이 됐을 때야. 담배를 피다가 제 떨어진다고 떨어졌는데 좀 넘어가갖고 그 여자의 가방에 좀 떨어졌나 봐. 근데 걔가 갑자기 쌍욕을 하더라고. 엄청 착한 애였는데. 내가 뭐 잘못했나 해갖고 왜 그러냐. 하던 게임 멈추고 담배 끄고 왜 그러냐. 내가 뭐 잘못했냐. 뭐 사과를 미안하다. 사과를 할 게 뭐냐 그러니까. 너 이 가방 얼마짜리인 줄 아냐? 그래서 순간 당황했어. 이 가방? 무슨 가방? 뭐 이 가방 이거 니 거? 야, 웃으면서 그랬어. 야, 이거 담배째 떨어질 것 같으면 네가 없다 그러면 안 되지. 이러면서 아, 사줄게 사줄게 그랬어. 농담으로. 아, 네가 뭘 사주냐고. 이거 우리 언니 건데. 그때 샤넬이란 브랜드 처음 들었거든. 그때 막 한 3, 400만 원 얘기하더라고. 근데 거기서 내가 그날 헤어졌거든. 걔 쌍욕하고. 갑자기 훅 올라왔어. 처음에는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뭔가 사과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니 지금 물건이랑 사람을 비교한 거야. 깜짝 놀랐어. 거기서 내가 더 쌍욕을 하고 물론 걔가 더 사과를 했지. 내가 너무 지랄병을 떠니까. 그때 24살 때에 1년 중에 제일 개자리를 떨었던 것 같아. 어이가 없었어. 아니 300, 400만 원짜리 물건짜리 때문에 남자친구한테 욕을 해? 와, 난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은 나는 지금도 저 사람이 뭘 입었든 뭘 타든 그건 별로 부럽지 않아. 내가 진짜 제일 부러운 거는 요즘에 그 조충현이라고 있어, 조충현. 그리고 깝제 애들. 난 성대모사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 진짜 재능의 끝인 것 같아. 그게 대단한 거야. 100만 원, 200만 원짜리 쳐 입고 돌아다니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성대모사 잘하는 게 얼마나 큰 재능이고. 그리고 난 노래 잘하는 게 너무 부러워, 진짜. 야, 진짜 이수 보면 진짜 눈물 나잖아, 진짜. 아, 내가 할 수 없는 걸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좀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야. 왜냐면 돈은 벌면 되거든. 내가 흔히 이제 친구들한테, 친구들이 이제 내 앞에서 돈 자랑 잘 안 해. 솔직히 얘기하면 돈은 내가 더 많아, 웬만한 애들보다. 나는 그런 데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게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그런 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살았으면 좀 좋겠는데, 이렇게 살았을 때 행복한 삶을 살게 되더라고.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거든. 그렇게 막 20살 때 새벽에 막 물건 나르면서 학교 다녔어도 사실 불행하다고 느낀 적 없어. 그러니까 내가 안타까운 게 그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요즘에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와, 쟤 뭘 갖고 다닌다. 쟤 뭘 입었다. 실제로 내가 학원생들한테 많이 듣거든. 몽클레어?
몽블랑?
몽블 무슨 뭐 있어. 몽 뭐 어쩌고 있어. 막 그 입었다고 선생님 제가 입은 게 뭐 100만 원짜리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안타까운 거야. 아니 걔가 100만 원짜리 입은 게 나랑 뭔 상관이야. 그냥 엄마가 사주는 거 입고 다니는 거야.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부러워한다는 게 내 상식으로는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제가 뭘 입은 게 도대체 왜 부러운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어릴 때부터 지금도 그건 바뀌지가 않아. 그래서 학생들도 좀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쓸데없는 열등감 같은 거 가지지 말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살라는 얘기는 남한테 피해를 주고 이기적으로 살라는 얘기가 아니라 남한테 휘두르지 말고 내가 원하는 건 할 수 있다. 내가 마음 먹은 건 할 수 있다가 기본 전제야. 1등급은 스스로 만드는 거거든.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1등급이 되고 싶어 라고 생각한 애들이 주변에 좋은 사람들, 뭐 그거는 뭐 학원 선생님일 수도 있고 학교 선생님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좋은 사람들과 시너지가 났을 때 1등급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뭐 쓸데없이 뭐 저 친구가 뭘 입었네, 뭐 쟤가 뭐 쟤네 아빠가 뭘 하네, 뭔 상관이야, 어? 아니 뭐 쟤네 아빠가 돈이 많은 거지 걔가 돈이 많은 게 아니거든. 자기가 뭔가를 이뤄내야 돼. 그래서 결국에는 그래서 학생들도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은 운동일 수도 있겠고, 뭐 유튜브가 꿈인 학생들은 유튜브가 될 수도 있겠고, 그 게임, 뭐 프로게이머가 꿈인 학생들은 프로게이머일 수도 있겠고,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임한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귀찮은 것들이 다 안 보이게 되거든. 이런 것들도 뭐 거의 신경 안 쓰기 시작할 거고, 자기 확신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 남 신경 쓰지 말고.